차렷 인사, 안녕하세요. 자, 개학하고 여러분들과의 첫 온라인 수업입니다. 오늘 이번 시간에는 2학기 수업 안내를 좀 한번 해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. 2학기는 1학기 때와 다르게 선생님이 여러분들과 수업을 다시 이제 미술 교과실에서 진행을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. 그 이유는 일단은 여러분들 작품과 재료에 있어서 조금 한계적인 면이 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서 오는 또 방역에서도 사실은 조금 미흡한 점이 있었어요. 여러분들 수업 항상 끝나고 나서 바로 이제 2학년부 교무실 가서 선생님이 이제 또 소독 스프레이도 하고 했었는데, 그것보다는 미술 교과실에서 바로바로 좀 소독도 하고 방역도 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더 안전하고 이익이 될 거다라는 생각과 판단에 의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, 대신에 염려되는 점은 여러분들이 교실에서 미술실까지 오는데 너무 또 질서 없이 조금 너무 장난을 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질서 정연하게 거리를 두면서 미술실로 와주시면 고마울 것 같고요. 혹시나 다시 또 교실에서 해야 된다는 지침이 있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에 의해서 바뀌게 되면은 다시 알려주도록 할 테니까, 현재 이 영상 기준으로 해서는 2학기 수업은 등교 수업 때는 미술 수업은 미술실에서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미술실 사용 안내 첫 번째 뭐냐면은 미술실 오시면은 지금 보이는 사진과 같이 책상과 의자가 배열이 되어 있을 거예요. 선생님이 지난 1학기 때 영상 때 말씀드린 거와 같이 책상이랑 의자는 새 걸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기에는 되게 아마 좋을 겁니다. 자, 근데 한 줄에 선생님이 이제 두 개의 책상을 붙여놨는데, 그 한 줄에는 여러분들이 3명씩 반드시 앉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적당한 거리를 두어서, 그리고 절대 뒤돌아보지 마시고, 정말 <laughs> 힘들고 이상한 광경이고 하겠지만 무조건 이제 교실에서처럼 같이 항상 전면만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좀 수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두 번째는 <clears throat> 먼저 온 사람이 본인이 앉고 싶은 사람, 본인이 앉고 싶은 위치에다가 앉아서 사용하시면 돼요. 맞죠? 여기 이제 화면에 나와 있는데 먼저 온 순서대로 착석하고, 대신에 이제 중간에 절대로 자리 이동은 또 하시면 안 되고요. 만약에 선생님이 이제 첫 번째 어떤 수행평가 수업을 하는데 그 수행평가가 끝나기 전까지는 한 번 앉았던 자리 그대로 가시면 돼요. 알았죠? 대신에 그 수행평가 그 수업이 마치고 나면 다시 이때 여러분들 자리를 이동할 수 있는, 재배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하도록 하시고요. 두 번째는 도구랑 재료는 우리가 1학기 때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한 명당 한 명씩 다 가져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을 수 있으니까 본인에게 주어진 재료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세 번째도 마찬가지에 우리가 1학기 때 사용했던 것처럼 여기 이제 장갑 좀 많이 덥고 조금 불편하긴 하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모두를 위해서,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, 그리고 나를 위해서 지키는 거니까 장갑 좀 끼고 이제 공용 물품이자 우리 미술 재료 도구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 번째는 우리 이제 수업 다 마치고 한 마치기 한 10분 전쯤 아마 될 것 같아요. 선생님이 이제 정리하고 간단하게 주변 정리 살짝 청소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. 그때 여러분들이 본인이 사용한 재료는 전부 다 소독 스프레이로, 사회는 아마 사진 위로 남아 있을 거예요. 소독 스프레이로 다 분사해서 정리까지 하고 여러분들은 다시 교실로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쉬는 시간대에는 불필요한 이동을 선생님이 제한을 하도록 할게요. 맞죠? 반드시 꼭 화장실 다녀올 친구들만 다녀오도록 하시고요. 웬만하면 자리를 좀 지켜서 여러분들이 좀 침착하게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이 있습니다. 중요하니까 잘 들으세요. 준비물은 개별 필기도구 꼭 가져오도록 하세요. 미술실에 준비되어 있긴 하지만 선생님이 웬만하면 대여하지 않도록 할 겁니다. 방역과 관련해서. 알았죠? 개별 필기도구 꼭 가져오도록 하도록 하시고요. 포트폴리오도 마찬가지로 꼭 가져오도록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담임선생님이 나눠줬던 개별 소독제 있을 거예요. 손소독제 있죠? 그것도 가져오도록 하시고요. 휴대폰은 회장 혹은 관리 담당하는 학생이 좀 가져왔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알았죠? 아, 휴대폰 갖고 오니까 쉬는 시간대 혹시 휴대폰을 사용하는 수업이라고 한다면은 제자리에서 본인들이 사용할 수 있게 선생님이 그 정도는 선생님이 허락을 하도록 할게요. 단 휴대폰 사용하고 난 다음에 반드시 어떻게 된다? 그렇지, 손 소독제를 사용해야 된다라는 점을 꼭 잊지 않고 습관을 좀 들여줬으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 넘어가서 수행평가 안내를 좀 미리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도 여러분들과 수업 2학기 때 9월 11일 정도까지 현재 지침으로는 3분의 1 학교 3분의 1 등교라서 1학년, 2학년, 3학년 각각 등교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학교에서 마주보면 수업할 수 있는 시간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서 여러분들 개학하자마자 또 수행평가를 선생님이 바로 진행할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. 자, 수행평가는 크게 일단 선생님 두 개를 계획하고 있어요. 두 개 다 그리고 평면에다가 좀 간단하게 하는 식으로 해서 계획하고 있으니까 미리 여러분들은 그거 인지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나머지 수업들, 그 다음에 온라인 수업에 하는 모든 것들은 과정평가에 반영을 할 겁니다. 맞죠? 자, 1학기 때와 마찬가지로 지필평가는 선생님 2학기는, 마찬가지가 아니네요. 2학기 때는 지필평가를 보지 않으려고 하는 거니까 바로 수행평가 진행된다는 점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고 꼭 인지해 줬으면 좋겠어요. 자, 그 다음에 미술 카페 아직 가입 안 한 친구들이 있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그 친구들은 이제 조금 유념하셔야 돼요. 왜냐면요, 미술 카페 여러분들이 올리는 과제 있죠? 그 과제 밑에 본인 거 말고 다른 친구들이 올린 과제물의 밑에 댓글로 다른 친구들 작품 감상평을 작성하라 라는 과제를 쌤이 낼 예정이에요.
그거 가지고 과정평가는 반영을 할 거고요. 그리고 거기에 찍힌 시각 있죠. 그 당일 그 수업 때가 아닌 오버해서 됐다 그러면 그거는 인정하지 않거나 감점, 과정평가에서 감점 들어갈 겁니다. 보다 엄격하게 실시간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시간대에 진짜로 그 수업을 보고 듣고 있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용도로 할 거예요. 시간 다 찍혀 나오는 거니까 선생님한테 이거 못했어요 뭐 이런 핑계 할 수 없겠죠, 당연히. 그죠? 만약에 그런 경우가 있다, 미리 체험학습이나 아니면 불의에 의한 사정으로 인해서 좀 빠지게 되거나 지각하게 됐다라는 거는 담임 선생님을 거쳐서 선생님이 인정하고 안 하고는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됐죠? 그러니까 다시 한번 미술 카페 가입 안 한 친구들은 힘들고 <laughs> 짜증나고 번거로울 수 있겠지만 꼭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기타적인 부분, 선생님 허락 외에 나머지 도구랑 재료는 일체 사용하지 않도록 이번 코로나 사태가 종식되기 전까지는 좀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. 미술실에 아마 뒤쪽에 선생님이 여러 가지 재료를 깔아놓긴 했는데 그거 사용하지 않는 거다라는 점 꼭 지켜주시고요. 2학기 시간표 잘 확인하세요. 1학기랑 바뀝니다. 알았죠? 2학기 시간표 잘 확인해서 오도록 하시고요. 우리는 미술실 사용 관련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미술실 1과 2가 있거든요. 여러분들은 미술실 1 미술실로 오시면 되고요. 자리 이동은 아까 말씀드렸죠. 하나의 수업 마치고 나면 다시 재세팅. 그때 여러분들이 좀 일찍 와야 되겠지. 그치? 그러니까 그거라는 거 다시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. 휴대폰 없는 친구들 어떡할까 조금 고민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자, 미술실에는 선생님이 사용하는 데스크톱 컴퓨터가 있으니까 그걸로 앞에 나와서 좀 검색하고 좀 프린트까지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준비해 놨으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. 단 인원이 너무 많을 수도 있으니까 그 사람들은 이제 주구장창 앉아 있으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시간 제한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됐죠? 자, 여기까지 해서 사전 우리 2학기 수업 영상은 정리가 되었고요. 조금 힘든 과정이 계속 연속되고 있지만 그래도 적응하고 그 시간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이 지혜롭고 슬기롭게 본인의 어떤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여러분들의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온라인 우리 개학 이후 첫 번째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. 우리 다음 이후부터 정상 수업에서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합시다. 빠이빠이.